안녕하세요. 장샘의 스마트폰 활용입니다. 스마트폰 활용 꿀팁 이 편은 스마트폰 갤러리에 대한 영상입니다. 사, 오 년 전만 해도 갤러리에 특별한 기능이 많지 않았는데 이, 삼 년 사이에 좋은 기능들이 많이 업데이트돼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러리 사진 정렬 방식과 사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갤러리를 열면 사진들이 날짜별 또는 앨범별로 정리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편의에 따라 선택하여 사용하세요. 날짜로 분류된 상태에서 우측 상단에 있는 삼 점을 누르면 많은 옵션 메뉴가 있는데 그 중에 편집을 누르면 사진들 위에 작은 원들이 나타나고 사진을 터치하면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사진 하나를 길게 눌러도 작은 원들이 생겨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다수의 사진들을 공유하거나 삭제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사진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갤러리에서 사진들을 선택하고 삭제를 누르면 휴지통으로 이동이 뜨는데 이것을 터치하면 바로 휴지통으로 이동합니다. 휴지통에 있는 항목은 십오 일이 지나면 완전히 삭제됩니다. 십오 일 전에 사진을 선택해서 삭제하거나 휴지통을 비울 수 있습니다. 실수로 사진을 삭제했다면 휴지통에 가서 선택하여 복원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의 앨범 사용법입니다. 갤러리에서 앨범을 터치하고 우측 상단 삼 점을 누르면 메뉴들이 뜨는데 그 중에 편집을 터치합니다. 우측에 있는 꺽쇠 아이콘을 이동하면서 앨범의 순서를 사용하기 편한 대로 바꿉니다. 앨범 하나를 선택하고 우측 상단 삼 점을 눌러 앨범의 커버 이미지를 다른 사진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삭제를 누르면 앨범이 휴지통으로 이동하여 십오 일이 지나면 완전히 삭제됩니다. 십오 일 전에는 앨범을 선택해서 복원할 수 있습니다. 앨범을 선택한 후 하단에 이름 변경을 눌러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 있는 앨범은 폴더 개념으로 사진을 분류하고 모아줍니다. 카메라, 다운로드, 스크린샷, 앱 이름의 앨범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카메라 앨범에는 사진, 촬영한 사진들이 한꺼번에 들어있어 원하는 사진을 바로 찾기 힘들기 때문에 앨범을 추가하여 분류할 수 있습니다.
앨범에서 우측 상단에 삼 점을 누르고 앨범 추가를 터치하고 앨범의 제목을 입력하고 저장 위치를 내장 메모리나 에스디카드 중에 선택하고 추가를 누르면 앨범이 생깁니다. 새 앨범에 사진을 추가하려면 카메라 앨범에서 해당 사진을 선택하고 삼 점을 누르고 앨범으로 이동을 터치하면 해당 사진들이 새 앨범으로 이동합니다. 또한 앨범 기능에는 앨범을 숨기고 취소하는 기능이 있어서 보여주고 싶지 않은 앨범들을 숨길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의 사진을 보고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사진을 열고 화면에 손가락을 대고 아래로 내리면 원래 위치로 가고 반대로 위로 올리면 사진의 상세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상세 정보의 내용은 날짜, 크기, 해상도, 경로, 제목, 위치, 태그 등이 나와 있는데 편집을 누르고 제목, 위치, 태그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갤러리 화면 위에 두 손가락을 대고 오므리거나 펴면서 사진들을 여덟 줄까지 펼쳐 볼 수 있습니다. 사진을 많이 선택해야 할 경우 사진을 여덟 줄로 펼친 후 일별, 월별로 선택하거나 손가락을 한쪽 방향으로 밀면서 선택하여 공유, 삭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 하단에 있는 스토리 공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토리는 사진을 자동으로 동영상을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스토리를 재생해보고 마음에 들면 동영상 저장하거나 공유할 수 있습니다. 편집 메뉴로 테마, 제목, 배경음악을 바꾸거나 사진을 삭제하거나 삽입, 순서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공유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넣어 만든 공유 앨범에 내 주소록에 있고 삼성 계정이 있는 멤버를 초대하여 함께 볼 수 있습니다. 공유 앨범을 만들어 갤러리뿐만 아니라 리마인더나 삼성노트, 캘린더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에는 만들기가 있어서 별도의 앱을 설치 안 해도 우측 상단 삼 점을 누르면 영화 만들기, GIF 만들기, 콜라쥬 만들기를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영화 만들기는 먼저 사진을 여러 장 선택하고 하단에 영화 만들기를 누르면 자동으로 동영상이 만들어집니다. 네 가지 동영상 편집 메뉴로 간단히 수정할 수 있는데 스토리 만들기와 편집 기능이 같습니다. 첫 번째는 테마를 바꾸면 타이틀 디자인과 배경음악이 바뀝니다. 테마 위에 있는 아래 화살표를 터치하여 새 테마를 추가합니다. 두 번째는 제목과 날짜를 바꾸고, 세 번째는 테마 음악을 다운받아 바꾸고, 네 번째는 새 사진을 추가, 삭제하거나 사진 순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동영상이 완성되었다면 상단에 동영상 저장을 누릅니다. 두 번째 GIF 만들기는 사진을 다수 선택하여 GIF 만들기를 누릅니다. 자동으로 소리 없는 짧은 동영상인 GIF 움짤이 만들어집니다. 사단에 있는 다섯 개의 편집 버튼으로 수정합니다. 첫 번째는 사진을 삭제하거나 새 사진을 가져오는 추가 기능입니다. 두 번째는 사진 비율입니다. 세 번째는 움직임의 속도를 조절하는 것이고, 네 번째는 순방향, 역방향, 반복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는 텍스트, 스티커, 그리기를 움짤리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완성되면 상단에 있는 꾸미기 되돌리기를 하거나 저장합니다. 세 번째 콜라쥬 만들기는 사진을 여러 장 선택하고 하단에 콜라쥬 만들기 버튼을 누르면 한 장의 콜라주가 만들어지는데 세 가지 수정 옵션이 있고 사진마다 편집도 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프레임을 선택하고 사진을 확대하고 이동이 가능합니다. 둘째는 사진 비율을 정하고 사진은 각각 선택해서 삭제하거나 사진을 추가하거나 편집을 터치해서 텍스트를 넣을 수 있습니다. 셋째는 프레임의 배경 색상과 두께, 둥글기를 정하고 완성되면 저장합니다. 만들기는 아니지만 상단 우측 메뉴에 있는 슬라이드 쇼는 사진을 터치하지 않고 슬라이드 형태로 갤러리에 있는 사진들을 보는 편리한 방법입니다. 갤러리에서 한층 업그레이드된 사진 편집입니다. 사진을 하나 열면 하단에 빅스비 비전, 편집, 공유, 삭제 메뉴가 있습니다. 첫째는 빅스비 비전으로 사진에 있는 사물을 인식하여 쇼핑 정보 등 각종 정보를 제공하는 기능입니다. 저희 영상 중에 빅스비 비전만을 다룬 영상을 참고하세요. 둘째는 사진 편집 메뉴로 자르기, 필터, 스티커, 텍스트, 그리기, 사진 보정의 여섯 개의 편집 기능이 있습니다. 그 중에 자르기에는 회전, 좌우반전, 사진 비율, 형태 보정, 올가미로 선택하여 자르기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있는 밝기, 노출, 대비, 채도, 색조, 화이트 밸런스는 조절바를 이용하여 더 나은 사진으로 보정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의 사진 편집에서 상단 우측에 옵션 더보기를 열고 인물, 부분 색칠, 고급, 톤커브를 활용해 전문가급으로 사진 편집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인물 사진을 열고 옵션 더보기에서 인물을 터치하면 하단에 있는 피부톤 부드럽게, 눈, 턱선, 배경 흐리기, 적목 보정으로 보정합니다. 두 번째는 사진을 열고 부분 색칠을 터치하여 흑백으로 바뀐 상태에서 하단에 색상 추가 스포이드로 꽃을 누르면 색상이 살아나고 색상 제거 스포이드로 꽃을 누르면 색상이 사라집니다. 색상 삭제 지우개는 잔여 색상을 지울 때 사용합니다. 세 번째는 사진을 열고 편집에서 밝기로 조절하면 전체가 같이 밝아져서 원하는 영역에서의 밝기가 되지 않는다면 옵션 더보기에서 고급에 있는 톤 커브 곡선을 적용해 보세요. 가로축은 그림자, 어두운 영역, 밝은 영역, 하이라이트이고 세로축은 흰색, 빨강, 녹색, 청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정하는 방법은 그림자의 곡선을 올리면 사진의 가장 어두운 영역이 밝아지고 하이라이트의 곡선을 내리면 가장 밝은 부분이 어두워집니다. 어두운 영역과 밝은 영역의 곡선을 올리거나 내리면서 조절합니다. 세로축의 색상을 각각 선택하고 톤커브 곡선을 올리면 해당 색상이 강해지고 곡선을 내리면 색상이 약해집니다. 색상의 커브 곡선을 사용해서 분위기 있는 사진을 만들어 보세요. 갤러리에서 사용할 만한 기타 기능입니다. 첫 번째, 카메라에서 옵션을 설정하고 갤러리에서 실행하는 기능에는 live focus, super slow motion, hyperlapse, multi-view shot 등 다양한데 그 중에 모션 포토는 제가 즐겨 사용하는 기능입니다. 사진 위에 모션 포토 보기를 누르면 영상이 나오는데 촬영 버튼을 누르기 전 몇 초간의 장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동영상으로 저장하거나 순간을 캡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크린샷한 사진 위에 웹사이트로 바로가기를 터치해 해당 웹사이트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갤러리 화면을 위에서 살짝 내리면 동영상, 즐겨찾기, 장소, 추천으로 분류되어 있어서 쉽고 빠르게 검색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기억해두고 싶은 사진이나 영상의 상단에 있는 하트를 눌러놓으면 즐겨찾기에서 모아서 볼 수 있습니다. 갤러리의 업데이트로 별도의 편집 앱을 설치할 필요 없이 갤러리에서 사진을 보면서 바로 적용할 수 있어서 참 편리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 업그레이드 될 갤러리의 기능에 관심을 갖고 확인해 보세요. 조금 길어진 영상이지만 끝까지 보시고 갤러리 활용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무료 구독을 누르시고 올리는 스마트폰 활용 영상을 계속 보시기 바랍니다. 하트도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